밝은 날을 기다리는 부푼 발을 가슴에 박힌 이리저리 지나치는
지금까지 개구쟁이였습니다.
보셨어요?
네.
보셨, 그때 많이 들어오셨어요?
어, 봤어. 어, 봤어. 사람들.
아, 신기하다. 보셨어요?
어, 그럼. 잠깐만.
보셨냐고요? 보셨어요?
봤지. 어, 수야 헤드뱅잉 막.
<laughs> 저 해, 저 헤드뱅잉 하는 거 보셨어요?
어, 봤지.
그래, 그거 우리 팀 사람들이 저 엄청 좋아해요. 헤드뱅잉 하는 거.
다시 키 줘야 돼가지고.
아, 그늘 지는 것 같다, 그죠?
네.
어, 약간 그늘지네, 여기가.
여기로 가면 괜찮아요.
어쩔 수 없네.
이렇게.
<laughs> 우리 방금 귀여웠다. 방금 귀여웠다. <laughs>
어우, 어우, 어우.
내가 잘라줄게, 그냥. 줘봐. 이렇게 잘라놓을게. 아니, 포크로 먹기 좋게 더 잘라? 이렇게? 어때, 콜?
아, 저는 손으로 먹을래요.
그럼 너 이거 하나 들고 손으로 먹으면 되잖아.
네.
맞지? 기다려봐, 잘라줄게.
맛있겠다. 어, 저희 하나만 먹어도 돼요?
아, 다 먹어도 돼.
감사합니다.
그래, 많이들 먹어라. 아버지의 마음으로 썰고 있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들. 맛있어? 너 생크림 묻혀갖고 먹어.
역시 맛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단 버터 같은 거예요.
아, 다른 거야?
네.
어.
맛있다.
맛있죠? 여기 와플도 맛있는데.
이렇게 한번 찍을까? 야. 아, 나 인증샷 한번 찍어. 하나, 자, 하나, 둘, 셋.